내 평생 신실하신 주님, 내 평생 선하고 좋으신 주, 내 모든 숨결 호흡으로 나 노래해.
비전은 보는 것이에요. 그런데 이 비전을 볼 때 우리가 어떤 안경을 끼고 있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잠언 29장 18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이 백성이 묵시가 없으므로, 묵시가 없으면 이 백성이 방자히 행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히브리어에도 보면은 바로 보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어요. 보는 것이다. 보는 것. 보는 것. 근데 그 보는 게 없으면요, 이 백성들이 마음대로 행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은요, 우리가 이 말씀을 듣는 것은 또 한편으로는 보는 거예요. 우리가 무엇을 보는가가 너무나 중요하죠. 보는 거에 따라서 우리의 선택지가 달라집니다. 안 보여. 그냥 먹먹한데 그냥 그대로 살아가는 거야. 그런 사람들이 이 방자히 행하는 백성들, 내 마음대로 세상을 살아가는 것들. 그것이 바로 로마서 8장 5절부터 8절에 나와 있는 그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보면은 이렇게 얘기해요. 자기 자아에 집중하는 것과 하나님께 집중하는 것은 극과 극입니다. 자기 자아에 몰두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무시하고 결국 하나님보다 자기 자아에 더 많이 몰입하게 됩니다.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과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을 무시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결코 무시당하는 것을 기뻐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네, 정확히 나와 있죠. 네, 우리가 여기서 말하는 자기 자아라는 건요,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나를 인식하는 것과는 다른 개념입니다. 여기서 자기 자아는요, 개역개정이나 다른 원본에서는 육신이라고 나와 있어요. 육신. 육신의 일을 도모하는 것, 육신적인 일을 따라가는 것. 즉 하나님의 말씀에 반대되는 것만 선택하는 거죠. 눈이 이렇게 감겨져 있을 때 우리의 육신에 따라서 따르는 그런 삶, 정말 내가 이기적으로 다른 것도 아무것도 안 보이고 그냥 자기 자아에 몰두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을 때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정말 나의 생명이 되시고 또 복음이 되시고 이 복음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 되심을 선포하고 내 영이 다시 일으켜질 수 있도록 성령님이 우리 안에 살아 계시는 거죠. 살아 숨쉬고 계시는 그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 거하실 때 우리가 비로소 그 위치에서 뭘 보게 되냐? 아, 내가 이 땅에 존재하고 있구나. 내가 이 땅에 존재하고 있구나. 내가 이 땅에 그냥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으로 존재하고 있구나. 가치가 있다. 가치가 있다. 이걸 보기 시작하는 거예요. 가치를 보기 시작하는 거예요. 전에는 나는 쓸데없는 존재인 줄 알았어요. 나는 이 세상에 왜 사는 거야 도대체? 나 왜 살아 도대체? 돈만 벌려고? 공부 잘하려고? 왜 살아 나 도대체? 흐린 안경 끼고 있었어. 공부만 열심히 하면 성공하는 줄 알았어. 돈 많이 벌면 성공하는 줄 알았어. 그러다 비로소 정신 딱 차리는 거지. 안경을 닦는 거지. 도수를 제대로 맞추는 거지. 내 안에 누가 계시는가? 내 안에 살아계시는 그 하나님의 영. 그분 안에서 내가 누군지를 분명히 알기 시작하고 그로 인하여서 내가 살아갈 이유와 가치를 비로소 알기 시작하는 거죠. 여기서 다스린다는 개념은 그 서로를 바라볼 때 하나님의 형상으로서 존귀하게 여기고 그들을 섬겨주는 거예요. 그들을 세워주는 거예요. 그들을 도와주는 거예요. 그것을 통하여서 나로 말미암아 또 다른 사람이 구원을 받고 세움을 받고 그리고 그 비전을 누리면서 그 가치를 누리면서 이 땅을 살 수 있게 하는 것, 이것이 우리가 말씀을 말하고 또 전하는 것을 통하여서 그들이 세워지는 것을 보게 되죠. 선생님들이 바로 이 자리에서 여러분에게 그런 위치로 말씀을 전하는 것이고, 또 우리 친구들도 이제는 학교에서든 가정에서든 또 친구들에게 갈 때 항상 이 비전을 가지고 내가 다스리는 자로서 말씀으로 말하고 저 영혼들을 일으키고 세우고 도와주고 제대로 이 땅을 살아가며 살아갈 수 있도록, 정말 가치 있는 존재임을 깨달을 수 있도록 도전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세상을 바라볼 때 그냥 비관적으로 보지 않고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그 섭리 안에서, 하나님의 그 은혜 안에서 반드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왕국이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뜻이 선포되어질 것을 보면서 이 땅을 달려가는 것, 그것이 바로 사도 바울의 꿈이었고 비전이었고 온 열방 가운데 그 복음이 확장되는 걸 통하여서 많은 영혼들이 하나님 앞에 찬송하며 영광 돌리며 살아가는 그 그림을 보게 하는 거예요. 저는 그 그림을 보고 예배하는 거예요. 그 그림을 바라보면서 기도하는 거예요.
이 안에 근데 뭐가 들어있어요? 물이 들어있어요. 물이 가득 들어있어요. 그럼 제가 이거를 마시는 거죠. 비전 있는 사람은 이런 사람이에요. 이 안에 있는 물이에요. 물. 빈 껍데기가 아니라 여러분 안에 지금 물이 담겨져 있다고요. 이게 바로 시대적인 사명이에요. 여러분에게 주어진 시대의 사명입니다. 빈 깡통이 아닙니다. 육신으로만 남아있는 자들이 아닙니다. 내 육신만 쫓는 사람이 아니에요. 아무리 디자인이 예쁘고 포장이 잘 돼 있어도 안에 아무것도 없으면 사람들은 갖다 버릴 거예요. 근데 우리 안에는 이 물이 있다라는 거예요. 이 물이 채워져 있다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영광의 소망 되신 그분이 우리 안에 계세요. 우리는 빈 깡통이 될 수 없어요. 그 생수의 강이 네 배에서 넘쳐 흘러나게 될 것이다. 생수의 강이 배에서부터, 여러분의 속 안에서부터 흘러 넘칠 것이다. 이게 여러분에게 주어진 비전입니다. 사도 바울은 비전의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그는 그것들을 두려워하지 않고, 핍박을 두려워하지 않고 푯대를 향해 내가 달려간다. 담대하게 내가 달려가겠다. 내가 주 예수께 받은 사명, 내가 그것을 은혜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은 내가 조금도 나의 생명조차 귀하게 여기지 않겠다. 이 고백을 하고 로마로 가는 거예요. 이 중심을 여러분 안에, 이 열정을 여러분 안에 이 시간 성령께서 이미 주셨습니다. 그 비전이 여러분 안에 이미 있습니다. 말씀으로 선포된 이 비전을 여러분이 붙잡고 끝까지 달려가기만 하신다면, 포기하지 않고 이 가치를, 이 말씀을 여러분이 붙들고 달려간다면, 여러분 더 이상 이 안경 고쳤을 필요 없고요. 이 안경, 이 말씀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그리고 여러분 안에 있는 것들을 가지고 사람들을 살리고 시대를 살리고, 세상을 움직이는 자가 바로 그 거인들이 이 자리에, 지금 이 자리에 저는 있다고 믿습니다. 정말 우리를 통하여서 일하신 그 하나님 바라보고 감사하고, 우리 공동체가 비전 공동체로서 정말 교회로서 이 땅 가운데 정말 살아있는 그 생명을 흘려보내는 그런 삶을 살 것을 이 시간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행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달려갈 것입니다. 멈추지 않고 푯대를 향해 소코포스, 우리가 주목하여 보는 그것, 내가 바라보는 그 비전, 그것을 붙들고 달려갑니다. 그렇게 성령께서 우리 안에 살아계십니다. 그 성령을 의지하며 내가 살아갑니다. 성령님을 인식하며 내가 그렇게 살아갑니다. 성령을 보며 내가 달려갑니다. 그 비전을 바라보며 내가 오늘도 힘차게 달려갑니다.